나의 육아 우울증은 봄이가 13개월 무렵 찾아왔다. 걷기 시작한 아이를 둔 사람에게 인간답게 살 권리란 게 존재할까? 가고 싶은 곳에 마음대로 갈 수 없고 밤에 푹 잘 수 없기에 봄이가 낮잠 잘 때 같이 자두지 않으면 하루를 버티기 힘들었다. 틈틈이 즐겼던 나의 사적인 시간들도 수유 시간이 줄어들면서 점점 사라져갔고 물론 작업 따윈 사치가 된 지 오래였다. 나의 커리어가 대단한 것은 아니었으나 소소하게 작업을 함께 해보자는 제안이 들어왔지만 결국 거절할 수밖에 없었다. 점점 내가 사라져가는 느낌. 그러던 어느 날 그날따라 밍숭밍숭한 유아식 대신 매운 라면이 먹고 싶었다. 나는 싱크대 앞에 섰고 봄이는 여느 때처럼 울며 보채기 시작했다. 순간 미친 듯이 화가 났다. 나는 라면을 폭력적으로 부수고 있었다. 바닥에 흩어진 라면 부스러기를 주우며 그것이 봄이가 될 수도 있다는 생각에 아득해졌다. 그 무렵 나는 마치 시한폭탄 같았다. 나는 뭐가 그리도 화가 난 것일까? 이대로 괜찮은 걸까?